자, 다시. 자, 분사 부분 볼게. 자, 이렇게 여기 있는 것들은 현재 분사, 일단 과거 분사. 우리 목적은 이렇게 현재 분사를 쓸 때는 현재 분사 쓰고 과거 분사를 쓸 때는 과거 분사를 쓰고 그거를 잘할 수 있으면 돼. 아, 요즘 인생이 너무 지루하다. 그래. 아, my life is. 자, bore라는 말이 동사야. boring을 쓸까? bored를 쓸까?
어, 거의
어떻게? 어휴, 금방 하네? 어떻게 알았어?
지루하다.
어?
현재니까.
현재니까?
네.
그러면 아, 나는 이 영화 만족한다. 완전 대만족이다. I am satisfied를 쓰려고 그래. 그럼 어떻게 쓸까? Satisfying, satisfied.
이게
Ed야? 잘 찍는데 뭔가 어리버리하게 맞추긴 했어. 그래도
별거 아닌데요.
설명할 수 있어?
그냥 설명 못하는,
바로 설명을 못하니까 어리버리한 거잖아.
아니, 그냥 구분은 할 줄 알아.
구분할 줄 알아? 어이 새끼가 어디 사기치는지 진짜인지 한번 보자 그럼. 자, 고개 숙이지 말고. 고개 숙이지 말고 거기 적혀 있으면 안 되니까. 자, 이거 해보자. I'm not particularly baseball. 특히 관심 있다 이 말이야. not이니까 관심 없다네. 자, 이건 뭘 쓸까? 와, 여기를 보라고. 보지 말고. 이건 뭘 쓸까?
그 글자가 안 보여요.
그래, 그럼 그거 봐. 뭐겠어?
Interesting,
Interesting? 그 다음에 자, 이거라고. 그 다음에 이거 보자. The new project sounds. 그 프로젝트는 들린단 말이야. 와, 신나게 들린다. 와, 멋지게 들린다. 뭘까? Exciting, exciting. 아, 뭐 이렇게 오래 걸려? 딱 보면 알아야지. 어?
exciting.
Exciting? 이거? 자, 그 다음에 좀 쉬운 게, 이거 보자. She's learned very fast. She's learned very fast. 빨리 배웠다 이 말이야. She's made progress. 엄청난 발전을 했다. 놀라운 발전, 엄청난 발전. 뭐 쓸까? Amazing, amazed.
놀라운 발전.
놀라운 발전.
Amazing.
Amazing?
아니요?
아, 뭐 그럼 뒤에 거 <laughs> 바꾸면 틀리는데?
뒤에 거예요. 네.
그런 경우 많지 않아? 자, 그 다음 가볼게. It was a really terrifying, terrifying experience. 그건 끔찍한 경험이었다. 끔찍한 경험.
뒤에 거예요.
뒤에 거 terrified experience. 자, 네 개. 자, 이거를 구분할 줄 안다 생각하면은 뭐 하나는 실수를 할 수 있다 치지만 적어도 세 개 정도는 맞추면은 아, 그래도 어느 정도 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 자, 이렇게 보자고. 자, 이런 것들을 보기 전에 이제 기본적인 개념으로 다시 이렇게 가보면은, 자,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ing 붙을 때는 어떤 경우냐면은 이렇게 ing가 이렇게 붙어. 그러면 어떤 경우냐면은 두 가지 경우인데 뭐 하게 해주는 이런 의미일 때 있지. 그리고 뭐 하고 있는 이런 의미일 때, 내용상. 이런 걸 능동이라고 그래. 이런 걸 진행이라고 그래. 하고 있는 이렇게. 자, 반면에 과거 분사는 능동의 반대말이 이제 뭐야? 하게 된 이렇게 되는 거 있지. 이런 걸 수동이라고 그래. 수동일 때는 과거 분사를 쓰는 거야. 진행의 반대가 뭐지? 진행하는 게 아니라 끝나버린 거지. 이런 거 완료라고 그래. 뭐뭐 해버린 이렇게 된 거야. 이런 걸 완료라고 그래. 그래서 능동 진행일 땐 ing고 과거 분사, 아 저기 수동 완료의 개념일 때는 현재 과거 완료다. 과거 분사다. 일단 이거를 뭐 외우든 이해하든 알고 있어야 돼. 자, 그러면은 어떻게 이제 이걸 따지냐면은 이거는 동사잖아. 원래 출발한 게 동사에다 ing 과거 분사를 붙잖아. 이거는 동사. 그럼 이거의 주어를 찾아야 돼. 뭐가 이거 하는지 그 개념을 찾아야 되니까 앞에 있는 주어를 찾는 거야. 아니면은 이 분사가 이 분사, 이게 결국 분사지. 이게 이렇게 꾸며주는 말이 있을 거야. 앞에서 꾸며주든 뒤에서 꾸며주든 수식해주는 말, 이 명사가 있을 거야. 이게 주어가 되는 거야. 이 명사가 이게 주어가 되는 거야. 때로는 목적어, 문장의 목적어가 주어가 되기도 해. 그래서 안 꾸며줄 때는 주어 목적어랑 이 관계가 어떻게 되느냐를 따지면 되고, 꾸며줄 적에는 이 명사가 주어가 되는 거다. 그래서 따져주면 된다는 거지. 두 가지. 오케이? 자, 그러면은 여기 있는 것도 볼게요. 자, 여기 있는 것들은 꾸며준 게 아니지. 난 지루하다. 그러면 주어가 지루하게 하는 거야, 되는 거야? 난 지루하다는 지루하게 된 거지. 그러니까 과거분사라고. 자, 이것도 my job makes me depressed. 나는 내 일은 나를 우울하게 한다.
그럼 이건 주어가 누굴까? 요건 목적어가 되는 거야. 얘가 아니라. 그럼 나를 우울하게 한다. 그럼 내가 우울하게 시키는 거야? 되는 거야? 되는 거니까 뭐 하게 된다 하니까 수동이지? 그래서 과거분사 쓰는 거야. 그는 진짜 지루하다. 그러면 그가 주어지. 이 주어가 이 분사 동사의 주어가 되는 거야, 얘가. 그래서 그는 지루하다는 뭐야? 그가 지루하게 하는 거지. 내가 지루하게 된 거고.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따지는 거야. 자, 다시 돌아가 보면. 자, 문제를 볼게. 자, 일단은 네가 안 한 거를 먼저 볼게. 자, 일단은 1번 미션은 앞에 한 것들을 스스로 설명을 해보세요고, 2번은 그 문장 읽고 뜻이랑 긍부의 바꾸고, 3번은 그거를 응용해서 만들어 봐. 자, 그런 문장 응용해서 만들어 봐. 자, 그 다음에 4번은 아까 처음에 냈던 이 4개 있지? 그 4개 읽고 뜻 긍부의랑 답이 뭔지 설명을 해봐. 그 다음에 5번부터 나머지들은 내가 몇 개 할지 모르지만은 뭐 대충 한 6개 정도 한다 치면은 각각 한 문장별로 긍부의하고 답이 뭔지 설명하고 응용 문장을 하나 만들면 돼. 긍부의랑 답이 뭔지랑 응용이랑 이렇게. 됐나? 자, 그러면은 네가 안 한 거부터 한번 볼게. 자, 그건 되게 embarrass는 당황시키다 이런 말이야. 당황시키다. 와, 그거 진짜, 와, 그거는 완전 나는 당황했어. 이런 것처럼 그거는 완전 완전 뭐 좌절적이었어. 당황하게 했어. 이런 뜻이야. 네가 사람들한테 돈을 요구해야만 했을 때, 할 때, 그거는 다른 사람한테 돈을 요구할 땐 그거는 되게 당황시킬 수도 있다. 이런 말이지. 그럼 이거는 뭐야? 어느 거랑 관계를 따져야겠어? 요 주어랑 따져야겠지. 꾸며주는 게 아니니까? 그러면 그거는 당황하게 하는 거지. 그럼 뭘 쓰겠어? ing를 쓰는 거야. 자, 5번 볼게. 너는 쉽게 당황하니? 그럼 이거는 뭐랑 관계를 따질까? You, 이게 주어가 되는 거야. 그럼 너는 너 쉽게 당하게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과거 분사를 써야 되겠지. 다음, she learn, 8번. I didn't find the situation funny. 나는 그 상황이 웃기다고 발견하지 않았다. 즉, 웃기다고 생각하지 않았다는 거야. 그것은 뭐 즐겁지 않았다 이런 말이지. 자, 이것도 꾸며주는 게 아니지. 그럼 I가 주어니까 그것은 즐겁지 않았다. 아, 나는 즐겁지 않았다 이런 말이 되겠네. 나는 그 상황이 재밌지 않았어. 나는 재밌지 않았어. 즐겁지 않았어요. 그럼 뭐야? 나는 즐겁게 되지 않았어가 되겠지. 그러면 답은 되는 거니까 뭐야? 수동이니까 과거분사 써야겠지. 그 다음 Why do you always look? 너는 왜 이렇게 맨날 좀 지루하고 답답해 보이니? 이건 주어가 너네. 그럼 너는 답답해 보인다는 것은 답답하게 하는 거야? 되는 거야?
음,
너는 왜 이렇게 늘 이렇게 무기력하고 답답해 보이니? 답답하게 된 것처럼 보이니 이 말이지. 그럼 네가 답답하게 되어 보이는 거지. 그러니까 과거분사 쓰겠지. Is your life really? 네 인생은 진짜 지루하니? 이건 주어가 뭐겠어? 너의 인생이잖아. 지루한 건 나고 너고 네 인생이 지루하게 하지. 그래서 인생은 지루하게 시키는 거지. 그러니까 ing가 되겠지. 자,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하면 돼. 자, 이제 네 개를 봐볼게. 네가 했던 거. 아, 몇 번이었어? 자, 2번 보자. 나는 야구에는 particularly, 특히 야구엔 관심 없어 했어. 자, 고치고 싶어? 그대로 갈래?
네?
고칠래? 그대로 갈래?
잠깐만요. 그대로 할게요.
그대로 할래? 왜?
네?
왜?
그냥,
나는 내가 설명을 엿같이 했나? 이씨, 왜 설명을 못하지? 나는 특히 야구에는 관심 없어. 별로 관심 없어. 이랬어. 그럼 주어 나라고 따지는 거야. 그러면 나는 interest는 관심을 갖게 시키다 하면 ing고 관심을 갖게 되면 과거분사가 되는 거야.
저 3번,
바꿀래? 아, 3번 봤어?
네.
자, 2번은
번,
나는 야구에 관심 없으면 관심 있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뭘로 해야 돼? 과거분사 해야겠지? 그 다음에 3번은 그 프로젝트는 신나게 들린다. 와, 신나 보인다, 들린다지. 그럼 프로젝트가 주어니까 프로젝트가 신나게 해주는 거지. 능동. 그럼 ing 맞겠지. 그 다음에 I'd expected to get a job. 자, 그 일자리를 얻을 거라고 기대했었대. 근데 나는 I was offered. 그게 제공받았을 때, 즉 일자리를 제공받았을 때 너무 기뻤다지. 놀라웠다지. 그럼 나는 놀라게 한 거야, 된 거야? 된 거니까 뒤에 게 맞네. 그 다음 또 몇 번 했냐?
어,
하나, 둘, 세 개 있고 하나 더 있잖아.
네.
아, 이거 10번이었나 보다. 자, 그것은 정말 끔찍한 경험이었다야. Everybody was 이렇게 갔어. 자, 모든 사람을 충격을 받았다지. 자, 그럼 뭐 이건 everybody가 주어니까 뒤엔 답이 뭐겠어? 충격을 준 거야, 받은 거야? 모두 충격을 받았다니까. 받았다니까 과거분사 쓰겠지. 자, 이거는 끔찍한 경험이었다는데 이거는 앞에 것들하고 달라. 뭐가 다르게? 얘는 그것은 이 그것이 주어인데 얘랑 이걸 따지는 게 아니야. 왜냐하면은 얘는 꾸며주잖아, 이렇게. 아까 말했듯이 이 분사가, 동사 분사가 꾸며주면 꾸며주는 거를 주어 동사로 따지는 거야. 그래서 그것은 끔찍한 경험이었다. 그러면 경험은 끔찍하게 해준 거야? 끔찍하게 된 거야?
그 해준
해준 거지. 누가 끔찍하게 됐어?
그 모든
나겠지 뭐. 그래서 이건 끔찍한 경험이었다 하면은 어떻게 이걸로 할래? 바꿀래? 뭘로 할래?
지로.
어? ing로 해야 되겠지. 이제 개념 알겠지? 오케이. 아, 하나 더. 11번은 여기서 문제 10개 더 추가로 풀어서 그 추가로 푼 것 중에 틀린 거 설명하기. 이렇게. 자, 오늘 그 미션은 홀수 2개, 짝수 1개 할게. 여기까지.